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다섯 달란트를 남기고, 두 달란트 받은 자도 그같이 하여 또 두 달란트를 남겼으되, 한 달란트 받은 자는 가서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감추어 두었더니. 아멘.
아주 유명한 회사에서 신입사원을 뽑을 때 일화입니다. 워낙 좋은 회사이기 때문에 일류대학을 나온 능력 있는 지원자들이 이 회사에 많이 지원을 했습니다. 일 차로 서류 전형을 마치고 시험을 치른 합격자들에게 이제 최종 면접 시험이 남았습니다. 면접은 사람됨을 가늠하는 가장 중요한 시험이기 때문에 그 회사의 사장이 직접 인터뷰를 하기로 되어 있었습니다. 면접 시험만 통과하면 이 좋은 회사에 당당하게 취직할 수 있다라고 하는 꿈을 가진 많은 지원자들이 저마다 사장이 묻는 말에 대답을 잘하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를 했습니다. 드디어 면접이 시작됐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 면접장에 들어온 지원자들에게 한 사람씩 만난 사장이 한마디의 질문도 하지를 않는 것입니다. 그렇게 면접은 끝났습니다. 그런데도 일곱 명의 합격자가 발표되었습니다. 나머지 사람들은 분명히 아무 말도 묻지 않았는데 어떻게 일곱 명의 합격자가 나올 수 있었을까 궁금했습니다. 나중에 사장이 이렇게 대답했답니다. 우리 회사는 똑똑한 사람보다는 열심히 성실하게 일할 사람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면접을 보기 위해 들어오는 그 문 앞에 일부러 휴지 하나를 떨어뜨렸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니 아무 질문도 대답도 안 했지만 면접장에 들어오면서 자기 눈앞에 보인 휴지를 얼른 줍는 사원들이 있었고, 그 휴지와 나와는 상관이 없다고 무시하고 들어오고 나가는 직원이 있었습니다.
나는 그 휴지를 주어야 한다고 생각하고 휴지를 주어 자기 주머니에 넣거나 휴지통에 집어넣는 그 사원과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했을 뿐입니다. 결국 사장은 어떤 질문도 하지 않았지만 그 휴지라는 매개체를 통해서 우리가 원하는 직원은 언제 어디서나 누가 보든 보지 않든 성실함을 가진 사람입니다 라는 것을 말하고 싶었다는 얘기죠. 세상 살면서 가장 중요한 것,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성실함입니다. 가장 멋있는 소리는 아, 저 사람은 참 성실해 라고 다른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다면 그것은 인생을 제대로 살고 있다라고 하는 증거일 것입니다. 여러분에게도 새로 시작되는 이월 한 달, 그런 감동의 고백들이 들려지시는 한 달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예수님의 비유 가운데 달란트의 비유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비유에 한 주인이 있었습니다. 오랫동안 집을 비우게 되었는데 주인이 스케줄상 집을 오랫동안 비우게 된다라는 얘기를 종들이 듣고는 마음속으로는 기뻤습니다. 왜냐하면 주인이 없으면 좀 자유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야, 주인이 자리를 비우면 조금 여유롭게 우리가 좀 즐기고 또 편안해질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던 차에 주인이 자리를 비우면서 자신의 일부 재산을 관리해야 된다라는 명령을 종들에게 내립니다. 그냥 주인이 떠나가면 좀 쉴 줄 알았는데 주인이 다른 일을 맡긴 거예요. 이십오 장 십오 절에 보니까 표현을 이렇게 하지요. 각, 같이 읽어볼까요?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그 금 다섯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여기서 주인은 아주 중요한 원칙이 하나 있었어요. 이렇게 봐가지고 뭐 손에 잡히는 대로 너 이만큼 너 이만큼 이런 것이 아니고 어, 누구에 대해서 편견을 가지고 한 게 아니라 객관적 기준이 있었어요. 이미 그들이 가지고 있는 각각의 재무 능력에 따라서, 그 능력에 따라서 각자 관리할 수 있을 만큼의 액수를 맡겼다 그랬어요.
자, 주인이 자신들에게 엄청난 미션을 주었습니다. 종들은 고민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 중에 결단력이 가장 빠른 사람이 있었습니다. 십육 절 십칠 절에 보니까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바로 가서, 그죠? 결단력이 굉장히 빠른 거예요. 곧바로 가서 장사하여 나중에 다섯 달란트를 남기고 두 달란트 받은 자도 그같이 하여 또 두 달란트를 남겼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누가 제일 결단력이 빠른 사람이에요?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 두 달란트 받은 사람은 엄밀히 말하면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을 보고 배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생은 잘 되려면 바로 결단하고 움직이는 사람이 되든지 아니면 적어도 옳은 길을 가는 사람을 따르고자 노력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승리자가 되는 거예요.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이 제일 먼저 결단합니다. 그래, 나를 믿고 맡겨줬으니 내가 뭐라도 해봐야지. 그래서 열심히 장사해서 배이익을 남겼고, 그 과정을 지켜보던 두 달란트 받은 종도 아, 나도 저렇게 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그 역시 두 달란트의 이익을 남겼어요. 만약에 이 다섯 달란트 받은 종이 생각이 많아지거나 또는 어, 만약에 그 계획 속에 머뭇거리는, 시간이 오래 지체되는 그런 사람이었다면 다섯 달란트를 남기는 일을 하지 못했을 거예요. 자, 그런데 문제는 가장 적은 분량을 맡은 한 달란트 받은 종이 어떻게 했느냐. 십팔 절에 보니까 한 달란트 받은 자는 가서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감추어 두었다 그랬어요. 앞에서 지금 다른 종들이 좋은 모델을 보여주었어요. 아, 저렇게 하면 이익을 남기는구나, 저렇게 하는 게 옳은 일이구나 라는 거를 앞선 사람들이 보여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한 달란트 받은 종은 땅을 파서 그것을 땅 속에 묻어두고 감추어 두었어요. 자, 이 당시에는, 지금 예수님 당시에는 사회적으로 통념상 아주 중요한 물건이 있으면 보관할 데가 없으니까 땅을 파서 그 물건을 감추는 일들이 이 당시의 풍습이었습니다. 지금은 은행이나 금고나 뭐 여러 가지 우리가 보관할 수 있는 데가 있지만 이 당시에는 그런 게 없으니까 사회적 통념, 통념상 땅을 파서 그 물건을 땅 속에 감추는 것이 이 당시의 사람들의 풍습이에요. 그런데 이 방법의 단점이 있습니다. 땅을 파서 돈을 묻어두면 그나마 안전하게 보관이 된다라는 것은 있지만 때때로 시간이 지나면 그 가치가 떨어지거나 아니면 또 잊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 당시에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 것을 알았기에 이 한 달란트 받은 종은 남들처럼 이걸 보관해야 되겠다고 생각해서 땅을 파서 묻어두었지만 분명히 앞서서 칭찬받을 일을 했던 다른 종들과 차이가 납니다. 앞선 종들은 적극적으로 일을 했어요. 그런데 이 한 달란트 받은 종은 소극적인 대처를 해요. 가볍고 경솔하게 행동을 취합니다. 시간이 지나서 주인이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그간 맡겼던 달란트를 어떻게 했는지 보고를 받게 되었습니다. 원금의 두 배를 남긴 종들이 칭찬을 받지요. 이십일 절, 이십삼 절에 보니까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 수 있게 될 것이다. 쉽게 말하면 두 종 모두 승진해서 이전보다 큰 책임을 맡게 되었고 주인이 초대하는 잔치도 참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고개를 좀 갸우뚱하게 하는 것. 분명히 다섯 달란트를 불려온 종에게 노고가 더 있을 법도 한데 다섯 달란트 받은 종이나 두 달란트 받은 종은 똑같은 칭찬과 취급을 받았습니다. 한 달란트는요, 어, 성인이 육천일 일을 해야 벌 수 있는 돈이에요. 요즘 일당이 팔만 원 정도 되니까 다섯 달란트의 두 배를 환산하면 한 오십억 정도 되는 돈이에요. 음, 안 놀래도 뭐 괜찮아요. 자, 그런데 이 큰 액수죠. 이런 엄청난 이익을 남긴 이 종들을 더 많이 남긴 종과 조금 덜 남긴 종에 대해서 따로 편견을 가지고 취급하지 않고 둘 다 똑같이 잘했다라고 똑같은 상급을 주었어요. 이것은 이 주인이 각자 능력에 맞게끔 여기까지 이루어온 과정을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결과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과정 자체를 얼마나 자기의 능력 안에서 최선을 다했는가에 대해서 보고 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얼마나 내가 성실했느냐, 얼마나 내가 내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했느냐, 이것을 하나님이 이 말씀 속에서 이 주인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계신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가 성실하게 순간순간 최선을 다하면 그 자체로 가장 큰 상급을 준비하시는 분이에요. 성실함의 원조가 하나님이시죠. 여러분, 하나님은 한 번 말씀하신 것은 절대 변함이 없어요. 그래서 성실함의 원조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겠다고 약속하셔서 한 번 말씀하시고 그 말씀에 대해서 번복 없이 지키신 사건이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모두는 하나님 닮기를 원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원하는 사람이에요. 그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닮는 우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인이 묻습니다. 너는 어떻게 앞선 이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받은 종들처럼 성실하게 일하지 않았느냐? 왜 너는 한 달란트를 다시 가져왔느냐? 이렇게 물었어요. 넌 그동안 뭘 했느냐? 이렇게 물은 거죠. 그랬더니 이 한 달란트 받은 종이 아무 성과를 내지 못해서 초조하고 불안했는지 핑계를 늘어놓습니다. 내용은 이런 겁니다. 우리 주인께서 워낙 이 돈을 중요하게 여기시는 분인데 내가 혹시라도 이거 잘못해서 잘 되면 좋지만 장사를 해서 이 본전 원금도 까먹으면 우리 주인님의 책망이 두려워. 주인님이 이걸 귀하게 여길 텐데 내가 혹시 장사해서 원금을 까먹고 실패하면 이것까지도 훼손할까 봐 걱정이 되어서 아무것도 안 하고 이거 원금만이라도 돌려줘야 되겠다라는 생각에서 내가 이것을 땅에 파묻고 다시 가져온 것입니다 라고 말했어요. 자, 이 변명 속에는 주인을 향한 탓이 들어있는 거예요. 우리 주인은 돈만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말은 그렇게 안 했겠지만 그 속에는 내가 아는 우리 주인은 이 한 달란트가 굉장히 중요한 사람입니다. 만약에 내가 이걸 잃어버리면 나를 책망할 것이고 나에게 많은 책임을 물을 사람입니다. 그래서 나는 그 책임을 면하기 위해서 원금만 그대로 주인이 소중하게 여기는 것을 돌려주는 것이 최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 얘기를 다 들으면 자기는 잘못이 없다는 거예요. 누구 탓이에요? 당신 탓이라는 거예요. 이 돈을 너무 중요하게 생각하고 이 돈의 가치에 의해서 움직이는 당신 때문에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이 종의 태도가 마음에 들지 않은 주인이 그를 향해 책망하지요. 이십육 절 이십칠 절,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네가 마땅히 내 돈을 취하, 취하, 취리하는 자들에게나 맡겼다가 내게 돌아와서 내 원금과 이자를 받게 하였을 것이니라. 네가 정말 그랬다면, 이 원금이라도 훼손하지 않으려고 했다면 최소한 은행에라도 맡겨서 이자라도 받을 노력도 해야 할 텐데 그것까지도 하지 않았, 않지 않았느냐. 많은 이익은 아닐지라도 땅에 묻는 것보다는 어디 이자라도 받을 수 있는 곳에 안전하게 맡겨서 내가 노력했어야 돼. 너는 아무것도 하지 않지 않았느냐. 그래서 그를 책망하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악하고 게으른 종아. 자, 이 이야기 속에 왜 한 달란트 받은 종이 악하고 게으른 종이 될 수밖에 없었을까? 그의 심리를 엿볼 수 있어요. 이유는 하나예요. 따라합시다. 내 것처럼 생각해야 합니다. 맡겨진 재산을 한 달란트 받은 종은 내 것처럼 여기는 태도가 없었다는 거예요. 만약에 그게 내 것이었다면 이 한 달란트 받은 종은 그렇게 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냥 나한테 맡겨진 것, 어차피 내 것이 아니니까 이라는 생각 때문에 그걸 땅속에 묻은 거지. 이게 만약에 내 거라고 하면 그의 태도는 달라졌을 거예요. 이거 내 건데. 이런 마음이 있었다면 장사를 하든지 이자를 받든지 뭘 해서라도 이 내 것을 소중하게 더 늘리려고 분명히 노력했을 거라는 거예요. 내 것이 아니기 때문에 소홀하게 여기고 방치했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는 기준도 똑같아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인이에요. 우리에게 스물네 시간을 맡겨주셨어요. 우리에게 이월에 한 달을 맡겨주셨어요. 그리고 한 달 뒤에 우리에게 물으실 거예요. 일주일이 지난 다음에 우리에게 물으실 거예요. 내가 너에게 일주일이라는 달란트를 주었고 한 달이라는 달란트를 주었는데 너는 그것을 가지고 무엇 했느냐. 이게 내게 주신 것, 내 것이라는 생각이 있는 사람은 아마도 일주일 또는 한 달 그 과정 과정 앞에 최선을 다하고 성실하게 노력하고 어떻게 하면 가치 있게 의미 있게 이 한 달을 보낼 수 있을까? 그런 성실함으로 산 사람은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는 칭찬을 들을 거예요. 그러나 어차피 내가 뭘 해도 안 될 거야. 그래서 한 달 내내 내 것이 아니라 어차피 모든 사람에게 주어진 시간이니까 그냥 흘러가는 대로 살아보지 라고 소극적인 태도를 취했다라고 하면 분명히 한 달 뒤에 우리에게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책망하지 않으시겠습니까? 부자가 삼 대를 넘기기가 어렵다라는 속설이 있죠. 그런데 스웨덴에 이 속설을 깨는 가문이 하나 있어요. 발렌베리라고 하는 가문인데 한 백육십 년 동안 오 대 가문에 걸쳐서 번영을 지금도 누리고 있는 발렌베리 가문이 있어요. 이 가문은 우리가 잘 아는 일렉트로룩스라든지 에릭슨, 사브 뭐 이런 스웨덴의 대표적인 열네 개의 대기업의 경영권을 직간접적으로 소유하고 있는 가문이에요. 얼마나 이 가문이 대단하냐면요, 스웨덴 국내 총 생산의, 한 나라의 국내 총 생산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이 가문이. 대단한 가문이죠. 발렌베리 가문이 이렇게 그 나라에서 영향력이 있고 그 부를 오랫동안 오 대에 걸쳐서 계속 이어올 수 있는 비결이 뭐냐? 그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발렌베리 가문이 이제 그 엄청난 뭐 그 대기업을 관리하는데 경영 철학 중에 하나가 우리 회사의 경영 파트너는 노동자다. 그래서 반드시 노조 대표를 이사회에 중용하는 게 원칙이라는 거예요. 그 말은 이 사주가 내가 주인이니까 내 마음대로 해, 그게 아니라 노동자들, 근로자들, 직원들, 그 대표를 이사회의 한 구성원으로 집어넣어서 우리가 함께 일하는 같은 그런 식구입니다 라는 개념을, 파트너십의 개념을 꼭 노동자들에게 준다는 거예요. 그 몫을. 그러니까 노동자들이 어떤 생각을 하느냐? 이 회사는 이게 우리 주인의, 사장의 것, 회장의 것, 주주의 것이 아니가 아니라 분명히 우리 같은 사람에게도 이것은 이 회사가 우리를 주인으로 인정하기 때문에 내 것처럼, 우리 것처럼 노동자들이 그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회사의 이익을 생각하고 회사가 어려움이 있으면 자신들을 희생하게 하는 그런 문화와 정신을 만든다는 거죠.
이 발렌베리 가문이 가지고 있는 경영 철학이 뭐예요? 모두를 주인의식을 갖게 만드는 거예요. 내 것이니까 몇 사람만 주인이 아니라 모두를 주인의식을 갖게 만드는 경영 철학. 그래서 다른 기업들은 한 세대가 지나면 무너지고 망하는데 모두를 함께 참여하는 이런 경영 철학 때문에 오래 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성경에서 이 주인은 먼 나라로 떠나면서 자신의 중요한 재산을 이미 종들에게 맡길 때 어떤 마음이 있었습니까? 내가 이 중요한 것을 믿고 맡길 수 있는 사람, 중요한 사람으로 이미 인정을 했다는 거예요. 맡겼다는 자체가 뭐죠? 너는 내가 이미 중요한 사람으로 여기고 있다는 거예요. 가치 있는 사람으로 여기고 있다는 거예요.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각각의 이익을 남긴 이 사람들의 심리는 뭐예요? 나를 인정해 줬으니 이것을 내 것처럼 여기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열심히 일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두 배의 이익을 남겼다는 거예요. 그런데 한 달란트 받은 종의 문제는 뭐예요? 주인의식이 없었다는 거예요. 나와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믿으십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이 세상의 피조물이에요. 우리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믿고 맡겨주셨습니다. 이월이라는 시간, 이 가치 있는 생명, 우리의 가정, 여러분의 재능을 믿고 우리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맡겨주셨어요. 여러분, 이 교회도 우리에게 맡겨주신 거예요. 우리는 믿고 맡겨주신 우리 주인을 향하여 나를 믿어주셨으니 이것은 내 것입니다. 이런 마음으로, 성실한 마음으로 주인을 기쁘게 해드리기 위해 이번 한 달 동안도 성실하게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특별한 재능이 없어도 돼요. 지난 일월하고 작년하고 뭐가 갑자기 달라지겠습니까? 갑자기 우리가 여러분 무슨 뭐, 어? 지난달에 비해서 이번 달 우리의 조건이 뭐가 월등해지겠습니까? 아무것도 달라지는 건 없어요. 그러나 한 가지 생각이 바뀌시면 돼요. 나를 믿고 맡겨주신 우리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기 위하여. 그래, 소극적으로 나와 상관이 없는 것이 아니라 나를 믿고 맡겨주었으니 내 것처럼 여기고 성실하게 최선을 다한다라는 마음가짐 하나만 가져도 아무것도 바뀐 것 없어도 분명히 지난달하고 다른, 이전하고 다른, 과거하고 다른 넉넉하고 행복하고 칭찬받는 한 달이 될 줄 믿습니다. 언젠가 우리 앞에 다시 오실 우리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당당하게 열심히 최선을 다했습니다. 이렇게 내어놓을 수 있는 아름다운 주의 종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가슴에 품으십시오. 다른 건 바뀔 수 없어요. 그러나 성실함으로 최선을 다하겠다. 이 마음으로 한 달을 시작하십시오. 스타트하십시오. 출발하십시오. 멋있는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